강동갑에 출마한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돌입했습니다. 팔 년 전 민주당에게 내준 안방을 이번 총선에선 기필코 되찾아오겠다는 각오인데요.
네, 행사장에는 당내 지도부와 전현직 국회의원이 대거 참석해 보수의 결집력을 보여줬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강동갑 총선, 보수 진영의 지지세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전주혜 후보 선거캠프 개소식 현장. 강동구청장과 국회의원을 역임한 신동우 전 의원이 분위기를 달구더니 전 후보의 큰 절이 이어집니다.
전주혜 인사드립니다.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원유철 전 국회의원도 남다른 인연과 애정을 강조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원 사격에 동참한 조은희 의원은 전주혜 후보의 별칭을 일일이 열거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뭔 일이 있으면 비대위원 하면 또 전주혜, 대변인 하면 했는데 또 전주혜. 그래서 뭐예요? 또 주혜죠.
지지자 삼백여 명이 몰린 행사장에는 전주혜 후보의 노모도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 후보는 주민에게 선물 받은 신발과 목도리를 착용하고 있는 힘껏 제자리를 뛰며 성원에 보답했습니다.
제 일 년 만에 GTX-D 강동 경유를 어, 저희가 확정을 시켰고, 어, 그리고 삼십 년 숙원 사업인 길동역 에스컬레이터를 어, 추진을 해서 어, 올해 착공할 예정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강동을 누가 더 발전시키고 누가 더 변화시킬지에 대해서 우리 현명한 강동 주민들께서 현명한 판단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후보는 지난해 일월 강동갑 당협위원장이 된 이후 지역 현안을 챙기는 등 사실상 총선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최우선 공약으론 GTX-D 조기 완공을 꼽았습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교통이고요. 그래서 강동구를 교통의 어, 사통팔달로 만드는 것이 제 첫 번째 공약입니다. 구호선 사 단계를 어, 조속히 완공을 시키고, 어, 그리고 또 신강일역을 어, 조기 착공을 시키고, 그리고 GTX-D 강동 경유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이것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빨리 어, 조기에 또 추진을 하는 것이 어, 제 첫 번째 좀 목표이고요.
교통 인프라 확보 외에도 문화체육시설 구축과 교육특구 지정도 간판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어, 두 번째는 강동구 위상에 맞는 문화체육 시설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 다, 대규모 다목적 체육관을 좀 비롯해서 어, 강동구 위상에 맞는 여러 가지 어, 쇼핑센터랄지 또 문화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교육 특구로 어, 강동구의 여러 가지 좋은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강동구가 어, 교육하기 좋고 아이 살기 좋은 강동구로 만드는 것이
최근 불법 정치 후원금 기부 의혹을 받고 있는 강동농협 관련 건에 대해선 본인과 무관한 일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에 대해서는 어, 깨끗이 소명이 됐습니다. 아, 저는 어, 무관하고 뭐 그런 것을 공관위에서 어, 또 판단해서 이 문제 없다, 아, 이렇게 판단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깨끗한 전주혜를 믿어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강동갑 한석을 탈환해 윤석열 정부의 마중물이 되겠다는 국민의힘 전주혜 후보. 사선에 도전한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현역 의원을 꺾고 새로 둥지를 튼 지역구에 붉은색 깃발을 꽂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